짜자잔.
아, 바닥 왜 이렇게 미끄러워.
완도 오불 만조 8시 26분 풍속 7.2 수온 14.7도. 후헤헤헤.
아, 오늘도 물색이 똥색인데? 유튜브 구독, 좋아요. 감사합니다. 오잉, 오잉. 응? 아, 감성돔이나 왔으면 좋겠다. 아, 뭐 성대가 올라와. 아, 선불이네, 진짜. 아, 겁나게 춥네.
추워요. 내가 추워요.
근데 어저께 이상하게 내가 이거 어제 샀거든? 이거를? 이상하게 배에다 갖다 놓고 싶더라고. 이 옷을. 추워, 추워, 추워. 아, 날씨가 언제까지 이러지? 저도 말고 도다리 3마리만 잡자. 큰 걸로. 나는 여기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거기 있으라고. 안녕.
희야야 창문 사이로 보니 얼굴이 너무 커 보여. 창문 닫아라 키읔.
이거 지금 빠져나가고 있어. 이 창문이 커서 그래. 뭐가 잡힐 것 같아요? 보고 등장. 구독 한 번, 그 다음에 좋아요 한 번. 두 번씩 누르면 안 돼. 조금 약간 무거운데? 장어인가? 오, 도다리다. 오, 도다리 나이스! 웬 떡이야! 도다리 나왔어! 도다리 커요. 커, 커, 커. 무조건 3자는 넘어 3자 후반 정도 되겠네요. 3자 후반. 3자 후반. 어우, 추워. 도다리가 왜 이렇게 살이 안 통통하지? 이상하네. 아직 좀 더 있어야 되나? 보라 색깔 왔어. 목쟁이가 또 갈라놓을 것 같은데? 아, 뭐야, 이거. 들고 갔어. 뭐야. 완전 힘 장난 아닌데? 이거 감생이 아니지? 아, 감생이처럼 봤어요, 방금 전에? 로드 들리는 거? 뭐지? 뭔데 이렇게 들고 가? 빨리 뭐야? 와, 말도 안 돼. 참돔이야, 참돔. 아까다이, 아까다이. 와, 참돔이 올라왔어. 어떡해! 와, 미쳤다. 미쳤어. 아, 미쳤어, 미쳤어. 내 참돔이 올라와. 와, 미쳤어.
짜자잔.
와, 미쳤어.
미쳤다. 아, 참돔이 올라왔어. 초대박. 와, 아, 참돔 올라왔어요, 참돔. 아, 초대박, 진짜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 와, 말도 안 돼. 아, 말도 안 돼요, 진짜. 와, 참돔이 올라왔어. 아, 소름 돋아. 아, 소름 돋아. 도다리가 물려 있을까요? 조금 약간 무거운데? 장어인가? 오, 도다리다. 오, 도다리 나이스! 웬떡이야! 도다리 나왔어! 해고 싶다고? 응? <laughs> 안녕. 내일 봐요. 내일 봐요. 안녕. 5, 4, 3, 2, 1. 땡. <laughs> 내일 보자.